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미스터 리입니다. 오늘은 12월 12일, 오늘은 12월 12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아침에 일어나갖고 저희 집사람이 그 아침 breakfast, 아침 만드는 그 영상을 제가 한번 이렇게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그 뭐 저희는 매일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갖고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, 응? 뭐 야채 같은 거는 뭐 찌고 뭐 전도 부치고 뭐 하여간 아침부터 바쁩니다. 예? 바쁘고 또 이렇게 한번 웃어주세요. 예? <laughs> 오늘 주인공입니다. 주인공. 예?
정말요.
<laughs> 그냥 웃자고 저희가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봐갖고 한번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갖고 또 뭐 누가 볼 수 있으면 또 보는 거고, 응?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. 아침에 이제 이 무말랭이를 이렇게 한번 무말랭이하고 이제 대추하고 좀 이렇게 집어넣어서 아침에 좀 이렇게 끓여놓고 하루를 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뭐 하루 시작한다는 게 매일 뭐 똑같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저희는 그냥 매일 뭐 요즘에는 뭐 똑같은 것 같아요. 하루 하루 지나가는 게 뭐 어쩌다가 또 뭐 일도 나가지만은 그 요즘엔 좀 드물고 또 겨울이라지만은 또 그렇게 춥지도 않고 한데 또 일은 그래요. 괜찮습니다. 뭐 하루 세끼 먹고 이렇게 사는 거 다 똑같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집사람이 아침을 준비하고 먹고 또 뒤돌아서면 또 금방 또 점심이에요. 또 어떻게 된 게. <laughs> 응? 예전에는 그런 걸 잘 몰랐었는데, 아유, 요즘엔 아침 먹고 조금 뭐 뒤돌아서고 뭐 이렇게 뭐 하다 보면 금방 또 점심 또 뭐 먹어야 되나 이렇게 하고 또 그래 또 다 잘 지나갑니다. 또 그냥. 예?
이거는 제가 만든 두부예요.
아마 여러분들 아마 거의 뭐 일상이 똑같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이렇게 뭐 엊그제 이렇게 두부를 만들어 갖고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부쳐서 먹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
뭐 제 얼굴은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. 제 얼굴 요즘에 볼 때마다 내가 생각하지만은 저도 참 이해가 안 갑니다. 제가 제 얼굴을 보고 뭐 이렇게 사진 찍기가 겁이 나요. 어떨 때 보면 제 얼굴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다 그렇습니다.
근데 뭐 괜찮습니다. 뭐 주변 사람들이 다 그렇다 그래요. 나이 들면서 사진 찍기를 싫어하고 또 왜 본인이 생각하는 모습이 잘 안 나오니까. 그게 인생인데, 어쩔 수 없는 건데, 뭐 어쩌겠습니까? 그냥 뭐 할 수 없는 거지 뭐.
혼자서 쇼를 하십니다.
그 뭐 저한테 지금 뭐 혼자서 뭐 쇼를 한다고 하는데 뭐 인생 연극 아니겠습니까? 연극 연습하다 가는 거지 뭐. 할 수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예, 이렇게 이제 아침을 준비해 갖고 이렇게 이제 테이블에 놓고 이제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자, 식사하세요. 그만하고. 요거는 양배추입니다.
예, 그러면 잠시 후에 또 다시 뵙기로 하고 우선은 제가 영상을 끌게요.
양배추. 커피를 깜빡했습니다.
아, 금방 또 뭐 커피 만드는 것도 깜빡했다 그러네요 또. 응? 예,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그래요 또 그게. 예, 하여간 잠시 끄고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
에.